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안양 관양동에 있는 도로를 낙찰받아서 사 개월 만에 수익을 낸 사례입니다. 어떤 물건이고 얼마에 낙찰받아서 얼마에 매도를 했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관양동에 있는 토지고요. 두 필지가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감정가는 삼천구백이십칠만 원인데 천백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감정가 대비 삼십 퍼센트나 떨어진 물건입니다. 하나의 도로는 십칠 제곱미터, 또 하나는 사 제곱미터, 크기가 굉장히 작죠. 제 수강생분께서 낙찰을 받으셨거든요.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어요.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당히 무혈 입성 천이백칠십팔만 이천 원에 낙찰 받았네요. 감정가 대비 낙찰가율은 삼십이 점 오오 퍼센트, 네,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경매나 공매로 싸게 낙찰 받으면, 그리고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토지라고 하면은 반드시 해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도로는 대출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천이백칠십팔만 원은 현금으로 준비를 해야 되겠죠. 네, 지분 물건 아닙니다. 단독 물건이었고요. 소유자가 한 명이었었습니다. 자, 위치 및 이용 현황은 한번 읽어봐 주시면 돼요. 공매 사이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위치 및 부근 현황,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소재, 인덕원 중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중소규모 공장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 아, 낙찰받은 토지가 공장지역 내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인접지 대비 등고 평탄한 부정형의 토지로서 지목 및 현황 도로로 이용 중임. 본건 공부상 도로인바 보상관계 및 기타 권리관계 등에 대하여 입찰자 책임하에 사전조사 후 입찰 바람. 이건 뭐 뻔히 적혀있는 내용입니다. 자, 어떻게 생겨먹은 땅이냐? 공장이 있습니다. 공장 바로 옆에 가늘고 기다랗게 붙어있는 땅이에요. 그리고 이 흰색은 도로입니다. 근데 지목 도로였었죠. 차 다니는 도로 낙찰받아서 뭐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자세히 깊게 들여다봐야 됩니다. 네, 지적도상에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있죠. 굉장히 가느다란 땅입니다. 감정평가서 상에 나와 있는 사진을 보니까 어때요? 건물 바로 옆에 딱 붙어있는 토지인데 이 토지 위에 뭐가 있어요? 주차장이 있잖아요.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협의가 가능한 겁니다. 내 땅인데 이 회사에서 이 땅을 주차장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면 내 땅을 사용하는 만큼의 지료 또는 부당이득금을 줘야 됩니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또 다른 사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로드뷰로 되어 있는데 차가 일렬로 꽉 채워서 주차가 돼 있죠. 네, 안양 같은 경우에 어때요? 인구 밀집도가 높고 이렇게 공장지대 같은 경우에는요, 주차난이 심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공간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주차를 하려고 하겠죠. 주차선까지 다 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장에서 자기 것처럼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일부분은 남의 땅인데 말이죠. 반대쪽에서 본 모양인데 이렇게 침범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얼만큼 침범이 돼 있는지는 측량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과 위성지도로만 보는 거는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적도 상에서도 이 건물과 워낙 딱 붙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수강생분께서는 확신을 가지고 입찰을 하셨던 거죠. 아이엔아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그 건물 바로 옆에 땅입니다. 처음에 이 회사에서 이 땅까지 매입을 하려고 했었겠죠. 하지만 너무 압류가 걸려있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매입은 못하고 이렇게 공사가 진행이 됐었을 텐데, 어쨌든 해결하지 못한 물건이 공매로 나와서 누군가가 낙찰을 받고 이제 해결을 하게끔 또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수강생분께서 낙찰을 받고 바로 측량을 합니다. 이렇게 측량을 해야 정확하게 얼마만큼의 면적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측량할 때 이 회사 관계자분들도 다 나왔겠죠. 그래서 함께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전무님, 저희가 건물 지을 때 측량 다 하고 한 건데 이럴 리가 있습니까? 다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측량 기사님께서 예예, 다 그렇게 <laughs> 얘기들 하십니다. 이 한 방이면 끝나는 거죠. 수강생분께서 전무님, 제 도로 매수하셔야겠는데요. 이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잖아요. 네, 꼭 필요한 사람한테 매도를 하는 게 가장 베스트죠. 그러니까 전무님이 파시겠습니까? 네, 측량 끝나고 얘기 나누시죠. 그래서 이제 측량 후에 이제 가격 협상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역지사지 또는 윈윈, 상대방도 매입함에 있어서 기분 좋게 매입하면 좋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경매 공매를 통해서 싸게 낙찰 받았잖아요. 그래서 감정가는 삼천만 원이 넘었지만은 그 부분 다 감안해서 좀 저렴하게 협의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삼월 팔일 금요일 날 저한테 카톡이 옵니다. 지분 경매 공매 마스터 과정 구십이 기도 들으셨었고, 또 실전반 이십칠 기도 또 수강을 하셨고, 리치멤버스 또 일 기도 수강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임장도 다니고 또 제 영상도 거의 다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보셨을 정도로 엄청 열정적이세요. 아이들도 키우고 계신데 아이들 학교 보내고 남는 시간 쪼개서 임장도 열심히 다니시고. 야, 용쌤 안녕하셨어요. 저 매도 소식 드리라고 톡 드립니다. 제가 쌤 유튜브로 엄청 공부하는 거 아시죠? 거의 대부분의 영상에 다 댓글을 남기셨을 정도로 열정적이십니다. 헉, 대박. 네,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만들어 주세요. 막힐 때마다 고민할 때마다 엄청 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스크림 케이크까지 또 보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낙찰보다 매도할 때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동입니다. 네, 그냥 낙찰 받아서 수익 내준 것만으로도 저도 감사한데 이렇게 또 선물까지 해주셨네요. 앞으로 이 수강생분의 미래는 <laughs> 굉장히 네, 밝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굉장히 또 많은 폐차를 하셨었거든요. 그런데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또 임장 가고 포기하지 않고 또 낙찰 받으니까 이렇게 수익이 생기잖아요. 네, 자기 자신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원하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해요. 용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또 이렇게 적었죠. 정말 열심히 임장 다니시고 하시더니 수익을 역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움직이면 네, 원하는 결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앞으로도 제가 네, 지켜봐 드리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낙찰을 받으셨잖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일 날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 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원. 와우! 네, 천이백칠십팔만 이천 원 낙찰 후에 사 개월 만에 이천칠백오십만 원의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은 천사백칠십일만 팔천 원이네요. 우리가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매도 시에 세금이 얼마예요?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뭐 그럼 여기서 오십오 퍼센트 내면 세금이 너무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는 일 인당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 인적공제란 게 있어요. 그래서 인적공제 이백오십만 원 하고 또 취등록세 법무비용 또 제외하고 남은 부분에서 오십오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런 세금도 어쨌든 오십오 퍼센트 내기에 아깝잖아요. 그렇다면 매매사업자를 통해서 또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배우면서 다양한 어떤 투자 방법들 그리고 절세 방법들을 익히셔야 세금도 줄이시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께서는 이런 물건 한번 입찰을 해서 낙찰받고 수익을 얻어 보셨잖아요. 그러면 자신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물건의 형태라든지 모양은 다 다를지 몰라도 원리는 다 비슷하거든요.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낙찰받은 동대문구 전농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이건 대지고요. 감정가는 칠천삼백만 원대인데 오천구백까지 떨어졌던 물건입니다. 그 물건을 이제 단독으로 제가 부트캠프 분들과 함께 낙찰을 받았죠. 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물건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토지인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꼭 필요하다 생각되면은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는 거예요. 이 물건도 우리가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잖아요. 자, 한번 물건 볼게요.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네요. 이 땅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 옆에 삼화페인트도 있잖아요. 이 건물도 우리 땅을 깔고 앉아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낙찰받은 땅은 누구한테 필요해요? 요 삼화페인트 사장님, 이 건물주에게 필요한 거죠. 삼화페인트 건물은 육십사 년이나 됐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자, 카카오맵 위성지도로 보니까 이렇게 세모나게 되어 있잖아요. 이게 삼화페인트, 이 건물이 이만큼이나 꽤 많은 면적을 침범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지금 주차 두 대 해놓은 자리잖아요. 만약에 여기에 펜스를 친다고 하면 이분들은 주차 못해요. 페인트 가게면은 여기에 주차해서 뭐 자재라든지 페인트 통들 막 옮겨야 될 텐데 이 주차장을 사용 못한다? 이분한테는 굉장히 큰 불편함이 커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뭐 상대방을 불편하게 해서 돈을 벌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꼭 필요할 만한 땅을 낙찰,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이분들한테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주면은 서로 윈윈이잖아요. 그런 마인드로 여러분들도 경매, 공매에 임하시면은 항상 고맙다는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매수인과 좋은 분위기로 끝맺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 건물이 이만큼이나 포함되어 있고요. 물론 측량을 또 정확하게 해봐야 됩니다. 더 깊숙이 침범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적게 침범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침범되어 있는 거는 명확해요. 그리고 주차장도 깔고 앉아 있는 게 명확합니다. 그래서 랜드북이란 사이트를 통해서 이 물건의 가치를 한번 보니까 팔천만 원 정도 되네요. 그냥 기준점을 팔천만 원 정도로 잡고 이제 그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해서 서로 윈윈하는 방법으로 해결을 곧 할 예정입니다. 앞에서 수강생분이 낙찰받은 물건과 형태라든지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만 다를 뿐입니다. 핵심은 뭐예요? 누군가에게 꼭 필요할 만한 땅을 아니면 건물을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상대방에게도 시세보다 저렴하게 협의해서 매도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런 물건들 저만 입찰해서 낙찰받아서 수익 낼 수 있는 거 아닙니다. 누구나 관심 갖고 또 배우면 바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은 제가 라이프 체인징이라는 카페를 운영을 하잖아요. 그 카페에 가입하셔서 질문 남겨주시면은 다 답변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적극 활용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